진드기에 물리면 감염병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진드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의 일부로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진드기에 물리면 우리의 건강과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질병이 무엇인지, 예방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드기 매개 감염병이란 바이러스나 세균과 같은 병원체를 가지고 있는 일부 진드기에 물려서 감염되는 질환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주로 발생하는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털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쯔쯔가무시증, 참 진드기에 물려 감염되는 라임병과 에스에프티에스라고 불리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등이 있습니다. 진드기는 주로 어디에 서식할까요? 진드기는 습도가 잘 유지되는 그늘진 풀숲, 농경지, 텃밭, 등산로 주변 등 풀이 있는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풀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든지 진드기에 물릴 수 있습니다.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언제 많이 발생할까요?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은 주로 사월에서 시월에 발생하고 쯔쯔가무시증은 연중 발생하나 특히 시월과 십일월에 집중 발생하고 있습니다. 계절로 본다면 겨울을 제외한 봄, 여름, 가을에 발생하며 주로 가을철에 집중 발생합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이 많이 걸릴까요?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대부분 오십 대 이상의 연령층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직업적으로는 풀과 연관된 농업인, 특히 밭농사와 텃밭 작업자, 임산업 종사자, 예초 작업을 하는 공공근로자들이 진드기에 물려 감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진드기가 소나 말과 같은 가축을 물어 흡혈하기 때문에 축산업 종사자들도 위험군에 속합니다. 그 밖에도 주말농장 체험을 하거나 등산, 캠핑 등 야외 활동을 하는 분들도 진드기에 물릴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진드기에 물렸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진드기는 크기가 다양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크기가 작아 육안으로 쉽게 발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진드기는 주로 피부가 겹치고 습한 부위인 배 또는 허리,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 가슴 부위를 무는 특성이 있어 야외 활동 후에는 이 부위에 진드기가 있는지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진드기 매개 감염병에 걸리면 언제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진드기 매개 감염병에 걸리면 초기에는 발열, 오한, 근육통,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만약 농작업 또는 야외 활동 후 이 주 이내 원인 불명의 고열이 난다면 진드기 매개 감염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쯔쯔가무시증의 경우 진드기에 물리면 가피라고 불리는 검은 딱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몸에 가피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럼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감염병은 치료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특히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백신이 없으므로 진드기에 물리지 않도록 예방수칙을 준수하는 것이 최선의 예방법입니다. 진드기에 물리지 않기 위해 일곱 가지 예방수칙을 잘 지켜주세요. 첫째, 농작업 또는 야외활동 시 돗자리와 방석 같은 보조도구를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피부 노출을 완전히 차단하고 옷에 붙은 진드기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밝은색 긴 옷을 입고 농업인의 경우 앞치마, 목수건, 토시, 장화와 같이 작업복을 갖춰 입도록 합니다. 셋째, 진드기에 물리지 않기 위해 활동 전 진드기 기피제를 뿌리고 지속시간을 확인하여 활동 중에도 자주 뿌려줍니다. 넷째, 농작업이나 야외 활동 후에는 옷에 붙어있는 진드기를 제거하기 위해 귀가 즉시 착용했던 옷을 세탁합니다. 특히 농업인은 평상복과 작업복을 분리하여 입고 작업 후에는 옷을 바로 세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귀가 후에는 샤워 또는 목욕을 하면서 몸을 깨끗이 씻고 여섯째, 몸 전체를 꼼꼼하게 살펴 진드기에 물렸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열이 나고 아프면 빨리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만약 병원 방문이나 치료 시기가 늦어지면 합병증이 발생하거나 환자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드기 매개 감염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나요? 진드기 매개 감염병은 예방수칙만 잘 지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질병관리청.